야, 니네 둘. 허연애 둘. 니네 왜 둘 앉아있는 거야? 허연애 둘이서. 응? 뭐 때문에 앉아있는 거야? 누가 앉아있으라 그랬어? 내가 앉아있으라 그랬어? 서있으라 그랬어? 말을 해봐. 내가 옆으로 가볼까? 으짜, 아이고야, 아이고 다리야. 허연애 둘이 왜 앉아서 그래? 땅콩이 너 왜 왔어? 네가 오니까 쟤 무서워서 일어나려고 하잖아. 저거 봐. 저 봐, 일어났잖아, 땅콩스. 왜 왔어? 넌 또 왜 오고? 다 모여들고 있어. 자꾸만. 저 봐, 또 일어나. 에이, 다 일어났잖아, 니네 때문에. 먹을 거 안 갖고 왔어. 먹을 거 없어. 아야! 먹을 거 없다고. 절로 가. 어? 너 땅콩이 너 혼자 사랑받으려 그러지? 왜 친구를 그래? 사이좋게 지내야지, 이 사람아. 욕심쟁이. 절로 가서 놀아. 끝이야. 나간다. 으쩌쩌쩌쩌. 이야, 아이고. 에이, 다 일어났네. 좀 찍어보려고 했더니만.